하. 포켓치 손에 넣음. 그리고 이 자식한테. 응? 뭐야? 아저씨에게 말을 걸거라? 뭐야 얘. 나 세 장 다 모았다고. 아니 이 자식들. 뭐야? 받았는데? 쏜다. 어허, 어허, 됐어. 야, 나 했다고. 아저씨? 이제 얘인가? 헤이. 이제 뭐, 아, 얘다. 나이스. 좋았어. 여기 있네. 좋았어. 얘만 해도 되네. 좋았어. 자, 이제 말을 겁시다. 오. 오키도키. 거참 말 먹네. 뭐야 이거. 뭐야? 오, 특이하네. 어쨌든 리포트를 하죠. 야, 가자. 잠깐만, 여기 아닌 것 같아. 잠깐만, 화면을 이렇게 하자. 옳지, 옳지. 얘 뭐야? 뭐야? 갑자기 10이야, 이 자식. 5, 7. <laughs> 나한테 약하고. 아씨. 나보다 약한 주제. 어디서, 어? 아직 멀었다. 지금, 내가 할 말을 하고 있군. 아! 필살기. 배운 잠, 어허허허허허.
어리석은 자여. 팽돌이? 교체를 하지. 어리석은 자여, 넌 나한테 안 된다. 하! 야, 정가석하. 뜨. 팽돌이 과연, 오, 미친. 피 꺾어, 피 꺾어. 씨. 근데 피 꺾어. 계속 피 꺾어. 찍고 죽여도 돼. 아씨. 가자. 안녕? 멍청한 놈. 정말 멍청하군. 뜨. 왜 울음소리밖에 안 해? 조금 위기일지도 몰라. 그게 아니라 엄청난 위기지. 야, 막치기밖에 모르네. 어리석네. 찌찌, 꼬맹이야. 펭귄아. 미안하지만 네 고향 남극으로 돌려보내주지. 여기서 내가 이기면 넌 남극으로 된다. 아이, 진짜 멍청한가 봐. 노답이네. 아, 진짜. 그만 울어. 너무 많이 울었어. 이러다 눈에서 눈물 나겠다. 얘 거품광선 뭐 그런 거 쓸 줄 알았는데. 이겼다. 경험치. 나이스. 뜨아! 하. 찌찌찌찌찌. 나도 단련하겠어. 너만 단련하는 게 아니야. 나도 단련한다. 네. 포켓몬 3마리. 좋았어. 어허, 애들이 차츰 강해지고 있어. 특히 불꽃숭이 내 파트너. 뭐야 얘. 야, 시합할래? 어? 아, 나 이 자식. 귀뚫뚝이네요. 가볍게 이기죠. 뜨! 효과 굉장. 뜨! 참고 있기만 하면 뭐해. 결국 스트레스가 쌓이지. 스트레스가 쌓이면 결국엔 죽지. 헤. 나이스. 오, 충전! 기운 빠져.
뭐야? 찌르코? 아, 충전할 써야지. 하하! 뭐야? 뭐야 이거? 뭐 특수방어? 안 해야지. 어쩔 수 없다. 끝! 근데 이 잠재파워 뭐지? 잠깐만요. 잠재파워. 기술을 사용한 포켓몬에 따라 기술의 타입과 위력이 바뀐다. 뭔 뜻이야? 잠깐만요. 불꽃승. 불꽃승이 좀 훈련시키자. 헤이. 비버니? 하. 비버 녀석. 나무나 갈그셈. 비버야, 나무나 갈가. 비버의 특성이 나무 갈기 맞죠? 땅을 판다든가. 뭔? 됐어. 뭐, 나보다 약한 찌르코군. 할켜. 아프겠다. 자, 나의 경험치가 돼가는군. 구멍을? 뭐야? 물 타입이면 망한데? 아, 하하하. 하하하. 끝. 쯧쯧. 저 녀석은 찌르꼬로. 어씨, 뭐야. 얏, 얏. 찌르꼬 능력치. 이 녀석도 키우야. 끝! 하하하. 안녕! 석진이. 네, 석진이죠. 정강, 석화. 뭐, 안다리 걸기? 뭐야? 딱. 약하네. 굉장히 약하네. 흥. 오! 뭐야? 오, 날개치기 나이스! 이득, 이득.
회복 좀 하자. 뭐야? 아. 여기 있다. 쓴다. 잠깐만, 너무 아까워. 내 불꽃송, 아씨. 내 불꽃송이로 이 녀석을 갈기지. 안녕? 찌르고, 오케이. 끝. 레벨업. 좋았어. 비번이? 날개치기 새로운 기술. 오, 좋군. 아야. 끝. 리포트. 네, 다음 편에서 이어서 가겠습니다.